몬테소리 경제 이야기 페페의 바이올린. 페페는 깃털 모자를 쓰고 바이올린을 연주하면서 떠돌아다녀요. 깃털 모자는 양치는 목동이 페페의 연주를 듣고 벗어준 것이에요. 보리밭을 지나던 시인은 페페의 연주를 듣고 외투를 벗어주었어요. 기차역에서 만난 서커스단 사람들은 페페의 연주를 듣고 아끼던 피에로 인형을 주었지요. 페페는 쫄쫄 굶기도 하고 세찬 바람에 오들오들 떨기도 했어요. 때로는 사나운 개에게 쫓기기도 했지요. 그래도 페페는 행복했어요. 난 바이올린만 있으면 돼. 바이올린을 연주하면 두려움은 사라지고 행복이 찾아왔어요. 어느 날 페페는 배를 타고 이웃나라로 가다가 큰 폭풍을 만나 바다에 풍덩 빠지고 말았어요. 안 돼! 내 바이올린! 페페는 재빨리 손을 뻗었지만 커다란 파도는 바이올린을 삼켜버렸지요. 페페는 근처를 지나던 어부들 덕분에 겨우 목숨을 건졌어요. 하지만 아끼던 바이올린은 잃어버렸지요. 아, 바이올린을 연주하고 싶어. 하지만 페페에게는 바이올린이 없었어요. 항구에 내린 페페는 골동품 가게에서 멋진 바이올린을 발견했어요. 이 바이올린은 얼마인가요? 페페가 주인에게 물었어요.
오백 카토만 주세요.
페페는 바이올린을 살 돈이 없어서 힘없이 고개를 떨구고 가게를 나왔지요. 바이올린을 사야 하는데 그러려면 먼저 돈을 벌어야 해. 페페는 그날부터 배에서 물건을 내리는 일을 시작했어요. 한 달 동안 일하고 받은 돈은 백 카토였어요.
이 돈으로는 바이올린을 살 수 없어.
페페는 항구에서 일하고 받은 돈으로 오렌지를 사서 시장에 내다 팔았어요. 오렌지 사세요! 오렌지 사세요! 싱싱한 오렌지 사세요! 페페가 며칠 동안 오렌지를 팔아서 번 돈은 백오십 카토였지요.
이 돈으로도 바이올린을 살 수 없어.
페페는 오렌지를 판 돈으로 작은 무대와 인형을 만들었어요. 페페는 마을 광장에서 인형극을 했어요. 자, 고 막이 올라요. 인형극을 보러 오세요. 페페가 인형극을 시작하자 마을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페페의 인형극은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떠돌이 이야기였지요. 페페가 인형극으로 번 돈은 이백 카토였어요. 더 재미있는 연극을 해야겠어. 페페는 인형극을 해서 번 돈으로 새로운 인형을 만들었어요. 페페의 새 인형은 마치 거인 같았어요. 사람들은 페페의 인형을 놀라서 쳐다보았어요.
아유, 인형이 거인 나라에서 왔나 봐.
와, 굉장해! 마치 마법 같아! 페페의 인형은 눈 깜짝할 사이에 유명해졌지요. 어느 날 낯선 사람들이 페페를 찾아왔어요. 한 명은 놀이공, 놀이동산 사장이고 두 명은 쌍둥이 비서였지요.
아, 놀이동산을 위해 인형을 만들어줄 수 있나요? 아, 돈은 원하는 만큼 주겠소.
사장이 페페에게 부탁했어요. 페페는 매우 기뻐 팔짝 뛰었지요. 페페는 북치는 인형과 춤추는 인형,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인형을 만들어서 놀이동산 사장에게 팔았어요. 페페가 인형을 팔아 받은 돈은 육백 카토가 넘었지요. 아, 드디어 돈을 다 모았어! 어서 바이올린을 사서 연주하고 싶어. 페페는 부랴부랴 골동품 가게로 달려갔어요. 페페는 깃털 모자를 쓰고 바이올린을 연주하면서 떠돌아다녀요. 깃털 모자는 양치는 목동이 선물한 것이에요. 바이올린은 페페가 열심히 일을 해서 번 돈으로 산 것이고요.